여러분, 은퇴하면 돈을 어떻게 쓰십니까? 예금부터 까먹습니까? 국민연금부터 받습니까? 집을 팔아서 생활비로 쓰십니까? 오늘 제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65세 이후에는 돈 쓰는 순서가 완전히 바뀝니다. 젊을 때 순서대로 쓰면 70대에 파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실제 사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68세 김철수 씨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대기업에서 30년 근무하시고 2020년에 은퇴하셨습니다. 퇴직금 1억 원, 예금 5천만 원, 아파트 한 채 5억 원, 국민연금 월 120만 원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김 씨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일단 퇴직금 1억 원이랑 예금 5천만 원이 있으니까 이거 쓰면서 살고 국민연금은 60세부터 빨리 받자. 집은 나중에 정 안 되면 팔면 되지. 그래서 60세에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했습니다. 월 84만 원이 나왔습니다. 원래 65세에 받으면 120만 원인데 조기 수령하니까 30% 깎여서 84만 원만 나온 겁니다. 그리고 퇴직금 1억 원을 생활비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200만 원씩 썼습니다. 연금 84만 원의 퇴직금에서 116만 원씩 보태서 쓴 겁니다. 5년이 지나자 퇴직금 1억 원이 바닥났습니다. 예금 5천만 원도 다 썼습니다. 65세가 됐을 때 손에 남은 건 국민연금 월 84만 원과 집 한 채뿐이었습니다. 김 씨는 월 84만 원으로 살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비, 생활비, 관리비 다 내면 모자랐습니다. 결국 67세에 집을 팔았습니다. 5억 원에 팔아서 전세로 들어갔습니다. 전세금 3억 원 넣고 2억 원 남았습니다. 지금 김 씨는 그 2억 원을 한 달에 250만 원씩 까먹고 있습니다. 계산해 보니까 75세가 되면 돈이 바닥납니다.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냐고요. 전세 살던 집에서 쫓겨나서 월세방으로 가야 합니다. 김 씨가 저한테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저는 30년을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퇴직금도 받았고 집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70대 중반에 빈털터리가 될 처지입니다. 제가 뭘 잘못한 겁니까? 여러분, 김 씨가 뭘 잘못했을까요? 돈 쓰는 순서를 완전히 거꾸로 한 겁니다. 먼저 써야 할 돈을 나중에 쓰고 나중에 써야 할 돈을 먼저 쓴 겁니다. 한 가지 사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70세 박순자 씨입니다. 이분은 김 씨와 정반대로 하셨습니다.
60세에 은퇴하셨을 때 퇴직금 8천만 원, 예금 3천만 원, 아파트 한 채 4억 원, 국민연금 월 100만 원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박 씨는 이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국민연금은 70세까지 늦춰서 받자. 그럼 월 142만 원을 평생 받는다. 60세부터 70세까지 10년은 퇴직금이랑 예금으로 버티자. 집은 절대 팔지 말자. 그래서 60세부터 69세까지 10년 동안 퇴직금 8천만 원이랑 예금 3천만 원을 썼습니다. 한 달에 90만 원씩 아껴 썼습니다. 정말 빠듯하게 살았습니다. 70세가 되자 국민연금을 신청했습니다. 월 142만 원이 나왔습니다. 원래 65세에 받으면 100만 원인데 5년 늦춰서 받으니까 42% 늘어난 겁니다.
실제로 울산에 사시는 69세 정미숙 씨. 이분은 예금 5천만 원을 절대 안 쓰고 퇴직금만 써왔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남편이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수술비가 2천만 원 들었습니다. 만약 예금을 미리 다 썼으면 어땠을까요? 대출을 받거나 자식한테 손을 벌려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금 5천만 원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남편도 회복하셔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돈 쓰는 올바른 순서입니다. 1순위, 퇴직금입니다. 60세부터 70세까지 퇴직금으로 생활비를 댑니다. 한 달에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쓰면서 아껴 사세요. 2순위, 국민연금입니다. 65세 또는 70세부터 받습니다. 늦춰 받을수록 평생 더 많이 받습니다. 퇴직금이 충분하면 70세까지 늦추세요. 3순위, 집입니다. 80세 이후에 정말 돈이 없으면 역모기지를 하세요. 집을 팔지는 마세요. 역모기지로 매달 연금을 받으면서 집에 계속 사세요. 예금은 순서가 아닙니다. 응급자금입니다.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은 절대 건드리지 말고 비상시에만 쓰세요. 자, 여기서 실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60세에 은퇴했습니다. 퇴직금 1억 원, 예금 5천만 원, 아파트 5억 원, 국민연금 월 100만 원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잘못된 순서로 쓰면 어떻게 됩니까? 60세에 국민연금 조기 수령, 월 70만 원 받습니다. 퇴직금 1억 원 5년 만에 다 씁니다. 예금 5천만 원도 다 씁니다. 67세에 집을 팝니다. 5억 원 20년 만에 다 씁니다. 87세에 빈털터리가 됩니다. 올바른 순서로 쓰면 어떻게 됩니까? 60세부터 70세까지 퇴직금 1억 원으로 버팁니다. 70세에 국민연금 신청 월 142만 원 받습니다.
예금 5천만 원은 응급자금으로 남겨둡니다. 85세의 역모기지 월 170만 원 추가로 받습니다. 100세까지 안심하고 삽니다. 차이가 뭡니까? 잘못된 순서는 87세의 파산, 올바른 순서는 100세까지 여유. 13년 차이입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알려드립니다. 그럼 자식한테는 뭘 물려주냐고요? 올바른 순서로 쓰면 자식한테 못 물려줍니다. 집은 역모기지로 은행이 가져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맞는 겁니다. 본인이 편하게 사는 게 우선입니다. 자식 물려주려고 60대, 70대, 80대를 고생하면 안 됩니다. 자식들도 이해합니다. 부모님이 편하게 사시는 게 자식 입장에서도 좋습니다. 부모님이 돈 없어서 고생하시면 자식이 지원해야 합니다. 차라리 부모님이 본인 돈으로 편하게 사시는 게 자식한테도 좋습니다. 실제로 제주도에 사시는 72세 강만수 씨. 이분은 자식들한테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 노후를 위해 돈을 쓸 거다. 너희한테 물려줄 생각 없다. 자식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아버지, 당연합니다. 아버지 돈인데 아버지가 편하게 쓰셔야죠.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살게요. 지금 강 씨는 자식들과 관계도 좋고 본인도 편안하게 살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실전 팁 드리겠습니다. 60세가 되기 전에 미리 계획을 세우세요. 내 퇴직금이 얼마인지, 예금이 얼마인지, 국민연금이 얼마 나오는지 계산하세요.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해보세요. 65세에 받으면 얼마, 70세에 받으면 얼마 계산해보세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가면 계산기가 있습니다. 거기서 계산해보세요. 그리고 배우자랑 상의하세요. 우리는 언제부터 연금 받을지, 퇴직금은 어떻게 쓸지, 집은 어떻게 할지 미리 정하세요. 막상 60세가 되면 급하게 결정하게 됩니다. 미리 계획 세워놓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친구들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친구가 60세에 연금 받아서 좋다고 자랑하면 흔들립니다. 그런데 참으세요. 친구는 지금 좋아도 70대에 후회합니다. 여러분은 60대에 힘들어도 70대, 80대에 웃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65세 이후 돈 쓰는 올바른 순서. 1순위 퇴직금, 2순위 국민연금, 3순위 집, 예금은 응급자금. 60세부터 65세 또는 70세까지는 퇴직금으로 버팁니다. 국민연금은 늦춰 받을수록 평생 더 많이 받습니다. 집은 80세 이후 역모기지로 활용합니다. 예금은 절대 생활비로 쓰지 않습니다. 이 순서만 지키면 90세, 100세까지 안심하고 사실 수 있습니다. 순서를 거꾸로 하면 70대에 파산합니다. 혹시 돈 쓰는 순서 실수하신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어떤 상황이었는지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올바른 순서로 돈 쓰실 수 있도록 제가 계속 정보 드리겠습니다.